압구정 원부동산 최이사입니다. 25년 9월 4일 부동산 뉴스입니다. 어제는 압구정 3구역 5차 35평 11층 매물이 63억에 약정이 되었습니다. 열흘 전에 같은 5차 35평 5층이 60억에 약정된 이후에 3억이 올라서 약정이 된 것인데요. 짧은 기간에 같은 차수에서 기록된 거래라서 비교 효과가 뚜렷합니다. 6.27 대책 직후에 거의 10%가량 하락된 호가를 기대하던 매수자들 입장에서는 당혹스러운 현상입니다. 10% 차이가 7, 8% 하다가 5%로 내려오고 이제는 정오점과의 차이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이 같은 현상은 압구정뿐 아니라 거의 모든 강남 지역과 이선 지역에서도 동일하게 관측이 되는 현상입니다. 대책 후 이제 두 달여가 지났는데요. 이 같은 패턴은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에 반복되던 패턴입니다. 어떤 강력한 대책이 나와도 두세 달 후면 다시 꿈틀대고는 했죠. 기본적으로 유동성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시대적 흐름입니다. 부동산으로만 돈이 쏠리는 것을 막으려는 정책들이 역설적으로 더욱 쏠림 현상을 가속화시키는 흐름입니다. 그 과정들에서 희생되는 돈맥 경화와 경기 하락을 불러오는 대가로는 참혹한 결과입니다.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반복되어 온 대출 억제와 세금의 부과에 의지하는 형태인데 그 불이익에 비해서 오르는 집값이 커지는 한 집값의 상승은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. 보유세를 증가시켜 집을 팔게 하고 그것으로 가격 상승세를 낮추려는 시도는 일정 부분 효과는 있는 게 분명합니다. 매물이 증가하기 때문인데요. 그것도 매물 증가세보다 매수의 증가세가 크다면 효과는 크게 반감되기 마련입니다. 25년 남은 4개월간 집값이 20%가량 상승하지 않을까 짐작이 됩니다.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